배우자의 외도. 외도가 휩쓸고 간 자리에는 방치된 당신의 일상만이 뽀얗게 먼지로 내려앉아 있습니다. 영혼이 마비되면 공간의 질서도 함께 무너져 내립니다. 아끼던 싱크대 위 손가락으로 쓱 그어보면 물때가 묻어나는 것을 보며 당신은 내 삶도 이렇게 버려졌구나라고 실감하고 계실지 모릅니다. 행주를 들 기운조차, 아니 그럴 가치조차 느끼지 못해 쓰레기가 쌓여가는 방을 외면한 채 이불 속으로 숨어드는 무력감. 하지만 그 먼지 아래에는 당신이 사랑했던 일상과 당신의 온기가 여전히 숨쉬고 있습니다. 먼지를 닦아내는 아주 작은 행위는 단순한 청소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잃어버린 자아를 다시 발굴해내고 삶의 주도권을 아주 조금씩 되찾아오는 고귀한 의식입니다. 아주 작은 한 구석부터 다시 닦아볼까요? 아래 보이는 구독을 누르시고 풀영상에서 뵙겠습니다.